네, 저는 전시, 홍보관, 인테리어, 엑스포 등의 공간을 기획 디자인하는 이십이 년차 아트 디렉터이자 주식회사 디자인축을 운영하고 있는 권조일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프로 디자이너는 개인이 가진 생각과 경험 등을 통해 광고주 그리고 공간에 머무르는 사람들에게 디자인을 통해 니즈를 충족시켜주고 공감을 주는 디자이너가 프로 디자이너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네, 좋은 기업에 가기 위한 취업 팁이라 하면 준비라고 생각합니다. 학생에서 디자이너는 명함 한 장으로 입장이 바뀌어집니다. 그 말은 오늘까지 배우는 입장에서 기업에 들어가는 순간 디자이너 명함을 가지고 실무에 뛰어들게 됩니다. 기업에서 하는 일 등을 파악하고 실무에 필요한 지식과 프로그램, 툴, 스케치 등의 미리 준비가 되어져 있다면 좋은 기업에 접근하기가 한결 쉬워진다고 생각됩니다. 그러기에 포트폴리오도 내가 가진 생각을 실무에 사용되어지는 툴을 사용해 면접관 등에게 잘 어필이 되어지도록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학년 초에 부족했던 작업되어진 작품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보완하고 잘된 포트폴리오 위주로 준비해야 합니다. 텍스트보다는 디자인이 잘 보이는 포트폴리오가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이너는 단순히 제품, 공간을 이쁘게 멋있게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디자이너란 직업은 화려하지도 않습니다. 참 힘들고 고된 직업이죠. 하지만 내가 가진 생각과 능력으로 내 이름의 멋있는 디자인을 실현했을 때 성취감은 생각하신 것보다 의미 있게 다가오고 희열까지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처음 디자이너로 시작을 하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하고 싶은 한마디는 본인이 하고 싶은 디자인을 할 수 있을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버텨라. 그리고 본인의 디자인으로 설득시킬 수 있는 공감 능력이 뛰어난 디자이너가 될 수 있도록 자신 속 고정관념부터 깨부시고 또다시 만들어지는 고정관념을 반복해서 깨뜨릴 수 있는 창의적인 디자이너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